샬롬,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다른 이들을 비방하지 않는 하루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입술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함께 찬양 부르신 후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원하네.
아멘. 찬양대로 내 입술의 말이 하나님께 열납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은 어제 본문인 십일 장에 이어서 입술의 말로써 하나님께 범죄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누가 모세를 비방했다고요? 아론과 미리암, 미리암과 아론. 성경은 한마디도 의미 없이 쓰이지 않는다는 거 아시죠? 고대 히브리 남성 위주의 사회에서 대제사장 아론의 이름보다 여자인 미리암의 이름을 먼저 언급하고 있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 사건의 주동자가 미리암이라는 사실을 암시해 줍니다. 또 비방하다라는 히브리어 다바르가 여기서는 여성형으로 쓰였는데 이것 역시 미리암이 주도적으로 모세를 비방하고 대적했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아론, 아론은 아마 말리지 않고 그저 심적으로, 심리적으로 동조한 것 같습니다. 물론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의 누나와 형으로서 동생이 이방 여자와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염려하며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모세가 구스 여인과 결혼한 것을 빌미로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셨느냐 라며 자기들의 속내를 드러낸 것입니다.
이 말은 모세, 너만 하나님의 종이냐? 우리도 하나님의 종이다. 너만 하나님의 일꾼이냐? 우리도 하나님의 일꾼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 모세의 권위를 흔들고 더 나아가 자신들의 권위를 높이려고 한 것입니다. 결국 모세를 시기하고 질투해서 지도자인 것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절을 보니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라고 합니다. 우리 속담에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고 하는데 여호와는 낮이건 밤이건 가리지 않고 우리의 모든 말을 다 들으십니다. 여호와는 사람의 모든 말을 들으실 뿐만 아니라 들으시고 판단하시고 선악간에 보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오늘 내가 생각 없이 뱉은 말을 주님이 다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한마디 한마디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날을 기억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고 우리 혀에 재갈을 물려 그렇게 혀를 제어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모세의 반응이 실로 놀랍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단 한마디도 변명하거나 다투지 않습니다. 저 같으면 화를 내거나 하나님께 억울함을 호소하거나 나를 변호하느라고 바빴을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최고의 평가를 받습니다. 삼 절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즉 모세가 세상에서 최고로 온유한 사람이라는 칭찬입니다. 그렇다면 온유란 무엇일까요? 온유란 겸손히 자기를 낮추는 것입니다. 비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맞서 대항해서 싸우지 않고 자기 감정을 억제하며 도리어 자신을 돌아보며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가 곧 온유한 자라는 것이죠. 사실 온유는 인간의 이 천연적인 성품이나 본성적인 기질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온유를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모세가 얼마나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모세처럼 하나님께 칭찬받는 온유한 자가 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이 아침 성령님 오셔서 내 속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구하시면 충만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미리암과 아론이 이스라엘 최고의 지도자인 모세를 겁도 없이 공개적으로 비난하는데도 모세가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셨습니다. 세 사람을 불러 회막으로 나오라고 하시고는 여호와께서 직접 구름 기둥 사이에서 강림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 말을 들어라. 너희 가운데 예언자가 있다면 나는 그에게 환상으로 내 뜻을 알리고 꿈으로 말해줄 것이다. 그러나 나의 종 모세는 다르다. 나는 나의 온 집을 그에게 맡겼다. 나는 모세와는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한다. 하나도 숨기지 않고 모세에게 다 말해준다. 모세는 나의 모습까지도 볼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런 나의 종 모세에게 감히 시비를 걸다니 두렵지도 아니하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모세가 하나님께 있어 보통 선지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특별한 관계임을 명백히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각별히 친밀했던 모세를 비난했으니 하나님은 그 책임을 물어서 미리암을 나병으로 치셨습니다. 나병은 하늘에서 내리는 저주의 병으로 당시 의술로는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론은 모세에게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라고 얼른 엎드려서 간청했습니다. 회개한 것입니다. 여기서 모세를 아론이 내 주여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이 내 주여라는 히브리어 아도나이는 종이 주인을 부를 때 사용하는 호칭입니다. 아론이 모세의 신적 권위를 전적으로 인정했다는 뜻이죠. 모세는 자기를 비방하다가 나병에 걸린 미리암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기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라는 히브리 원어의 뜻은 제발, 플리즈라는 말이 두 번이나 사용된 간절한 기도문입니다. 제발 청하옵나니 고쳐주세요. 제발 그녀를 고쳐주세요 라고 기도한 것이죠. 그가 얼마나 간절하고 그리고 긴급히 미리암을 위해 기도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여러분은 나에 대해서 이런저런 비난을 하고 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대놓고 도전하는 자를 위해서 이렇게 모세처럼 간절히 기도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모세의 위대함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비방을 받을 때 참고 인내한 것도 위대한 일이지만 그런 사람들을 위해 기도한 것은 더 위대한 일입니다. 모세의 이 모습에서 우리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시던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우리도 모세처럼 또 예수님처럼 이런 사랑과 은혜를 살아내는 진정한 중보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미리암을 용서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중보하는 자들에게 얼마나 큰 힘을 주고 위로를 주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낙심하지 않아도 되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혼자 능히 하실 수 있으시지만 언제나 중보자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는 죄를 그냥 죄 없다 하지는 않으십니다. 죄에 대한 책임은 물으십니다. 하나님은 미리암을 칠 일 동안 진 밖에 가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칠은 완전수로서 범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얼마나 이렇게 어떻게 완전히 차단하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또 완전한 회개를 통해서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회개할 기회를 주시지만 미리암이 다시 돌아오기까지 칠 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전진하지 못했습니다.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이 행진이 지체되고 중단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한 개인의 죄악이 공동체와 하나님 나라에 얼마나 큰 피해를 보여주는지를, 큰 피해를 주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생각 없이 뱉은 말 한마디가 혹은 욱하는 성질 때문에 누군가를 비난한 것이 공동체의 행진을 멈추게 한다는 이 엄중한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저 나 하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혹은 나와 관계된 상대방과 나와의 문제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입술의 말이 가정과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전진을 막는 엄청난 결과를 초래한다면 그래도 여전히 함부로 화를 내고 욕을 하고 험담을 하고 누군가를 비방하시겠습니까? 교회는 신앙 공동체만이 아니라 운명 공동체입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십이 장은 우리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가르쳐줍니다.
첫째, 언제나 나의 말을 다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합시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함부로 말하지 맙시다. 특히 영적인 권위자들에 대해서 말 조심합시다. 둘째, 나를 비방하는 말을 들었을 때에는 모세처럼 온유하고 겸손하게 반응합시다. 더 나아가 나를 비난하는 이를 위해 중보합시다. 셋째, 내가 누군가를 비방한 것이 공동체의 행진을 멈추게 한다는 이 엄중한 사실을 잊지 맙시다. 그리하여 코람데오 하나님 목전에 살아가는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김없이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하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입술의 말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영적인 지도자들에 대해 함부로 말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매 순간 성령 충만해서 온유하고 겸손하게 제 자리를 지키며 본분을 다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말을 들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기억하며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항상 말로써 말이 많은 세상입니다. 말로써 관계가 틀어지고 말로써 원수를 맺기도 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께 구할 것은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세요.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 진정한 권위자가 되기 원하신다면 먼저 하나님의 권위 아래 순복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권위 아래 순복하는 법을 배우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